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견강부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자 견은 끌 견이고요. 강은 굳셀 강, 부는 붙을 부, 회는 모을 회입니다. 온당한 이치도 살피지 않고 가당치도 않는 말을 끌어다가 자기 주장이나 조건에 맞도록 합리화시킴을 일컫는 그러한 고사성어가 되겠습니다. 가당치도 않는 말을 끌어다가 자기 주장을 합리화시킨다는 견강부회는 송나라 시대에 정초라는 사람이 쓴 통지, 총서의 기록이 있습니다. 견강은 도리에 맞지 않는 것을 억지로 가져다 붙인다는 의미로 소철의 시에 등장합니다. 전혀 가당치도 않은 말이나 주장을 억지로 끌어다 붙여 조건이나 이치에 맞추려고 하는 것을 비유한 말이 되겠습니다. 지나치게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견해에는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그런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표현입니다. 돌로 양치를 하고 물로 베개를 삼는다는 수석침류가 있습니다. 이 말도 가당치도 않게 억지를 부린다는 뜻입니다. 우리 말에 채반이 용수가 되게 우긴다와 홍두깨로 소를 본다는 속담 역시 무리한 일을 억지로 한다는 뜻으로 견강부회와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견강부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